춘천의 대표 관광명소인 의암호. 하지만 추운 겨울이라 썰렁하기만 한데요. 그런 이곳에 매일 나타나는 수상한 남자가 있습니다. 한동안 의암호를 누비며 카누를 타는가 싶더니 카누에 쓰레기를 가득 담아온 이 남자. 도대체 뭘 하시는 걸까요? 흰눈이 펑펑 내리던 날 세상이 온통 하얗게 겨울왕국이 됐는데요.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에도 의암호를 찾은 주인공 이원도 씨. 추운 날씨 속에서도 장화에 구명조끼까지 준비합니다.
선생님, 오늘 눈이 많이 오는데 이런 날도 카누가 뜰 수 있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뭐 저도 경험이 많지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이 정도는 많이 타봤어요, 제가요.
익숙한 듯 카누를 내리러 가는 이원도 씨. 이 무거운 카누를 혼자 내릴 수 있을까 싶은데, 어? 이건 뭔가요?
카누를 옮길 때 쓰는 카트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 만든 거예요, 제가요. 예. 이게 근데 만든 이유가 카누가 무겁잖아요. 이게 크고 무거우니까 들라 그러면 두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저 혼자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혼자 이거를 내리고 끌고 다닐 수 있게끔 제가 만드는 거예요.
카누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데요. 눈이 내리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이원도 씨의 카누가 출발합니다. 겨울이라 더 잔잔하게 느껴지는 의암호에서 혼자 여유롭게 즐기는 카누잉.
오늘은 이 다리 밑에서 주울 거예요. 다리 밑에.
갑자기 뭘 주우신다고요? 사실 이원도 씨가 카누를 즐기는 목적은 따로 있는데요. 곳곳에 보이는 쓰레기를 청소하는 것. 깊이가 낮은 곳에 카누를 세우고 거침없이 물속을 걸어갑니다. 쓰레기 봉투와 집게를 꼭 챙겨서 말이죠.
저분 평소에도 좀 많이 보시나요?
호수에서 종종 뵙죠. 호수에서 종종 쓰레기 주스러 다니시고 또 우리 그 부인 되시는 분하고 같이 자주 나타나시죠. 호수에, 의암호에.
3년 전부터 의암호 주변을 걸으며 운동을 하던 이원도 씨. 하지만 버려진 쓰레기들이 신경 쓰여서 걸으면서 줍기 시작했습니다.
위에를 지나다니다 보니까 밑에 쓰레기가 많이 보이는데 이런 데 있는 쓰레기들은 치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여기를 사람들이 내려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갖고 제가 이거 그 배가 있으면은 한번 여기 와가지고 한번 치우고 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의암호 위에 떠있는 쓰레기를 보고 관심이 카누까지 이어졌습니다. 잠깐 사이 쓰레기 봉투를 가득 채울 만큼 버려진 쓰레기들이 정말 많네요.
2050년도쯤 되면은 이제 지구의 바다가 쓰레기로 많이 오염이 돼서 고기들이 아마 많이 없을 거다. 그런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어요. 다음 세대들은 아마 이제 그 바다에서 나는 맛있는 어떤 해산물이나 고기 같은 것들을 먹을 수 없는 어떤 그런 환경에 처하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있어갖고 그런 쓰레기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다시 쓰레기를 찾아 나서는 이원도 씨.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자연이 깨끗해지길 바라는 마음뿐이라는데요. 누가 뭐라 해도 쓰레기 줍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접근이 쉽지 않은 곳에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카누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어디서 떠내려왔는지 제법 크기가 큰 쓰레기들이 많은데요. 혼자 쓰레기를 줍다 보면 예기치 못한 상황들도 많았습니다.
강가에 쓰레기가 있어갖고, 근데 이제 내려서 주우려고 돌을 밟았는데 이제 물이끼가 껴갖고 미끄러운 걸 제가 모르고 밟았더니 미끄러지면서 거기서 이제 제가 물에 빠지면서 배가 뒤집어졌죠.
위험한 상황도 많았지만 아름다운 의암호를 지키기 위한 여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카누를 타고 즐기며 의암호 쓰레기를 주워왔는데요. 누군가를 위해 쓰레기를 줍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위해 하는 일이라는 이원도 씨. 1시간 남짓 주운 쓰레기가 이만큼이나 됩니다.
네, 평소에도 쓰레기 저만큼 나오나요?
네, 그만큼 나와요. 항상. 많이 나와요, 쓰레기가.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쓰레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밖에서 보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안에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많아요. 네. 매일 나오는 거니까 뭐 그렇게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나와 청소를 하게 되면은 기분이 좋아요. 예. 기분이 좋고, 그 다음에 치웠으니까 깨끗해지니까 또, 그리고 이걸 또 치울 때 뭐 쓰레기를 치운다는 것보다도 저는 사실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뭐 경치도 관람하고 운동도 하고 이런 마음으로 저걸 치우니까 그렇게 뭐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카누를 타고 집으로 돌아온 이원도 씨, 매일 카누만 타시고 일은 언제 하시나 궁금했는데요. 철강 무역업을 하고 있어서 외국 시차에 맞춰 밤에 일하기도 하고 요즘은 워낙 인터넷이 발달해서 카누 위에서 업무 메일을 보내기도 한다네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다른 사람한테 폐를 끼치지 않는 일이라고 그러면은 내가 이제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시선을 의식하면서 행동할 필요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고 함께 해주는 가족들이 있어서 더 든든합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안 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니까 되게 존경스럽고 되게 멋있는 아빠인 것 같아요. 쓰레기를 봤을 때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아빠는 매일 가고 저는 가끔 가지만 그래도 뭔가 계속 아빠가 치우시는 계속 나오시는 거 보면은 지구에 쓰레기가 참 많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계속 해야죠. <laughs> 죽을 때까지 하는 거죠, 뭐. 예. 저는 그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고 저 자신을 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하는 게 휴식을 취하러 나갔는데 카누를 탈 때 옆에 그 쓰레기가 많이 있으면은 그 휴식이 좀 이제 휴식같이 느껴지지 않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쓰레기를 치우는 거는 저를 위해 치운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푸른 의암호를 운동장 삼아 건강도 지키고 환경도 지키는 이원도 씨. 덕분에 더 깨끗한 의암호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